나는야 기부천사. 이거 너네 다 가져. 영국에서 살아남기 174일차. 오야코동에 양파가 없으니까 묘하게 느끼한 게 은근히 있고 없고 차이가 크다. 2.4파운드 남은 laundry 카드로 마지막 세탁기를 돌려보려고 했는데 돈이 모자라서 실패했다. 남은 옷을 그냥 버리려고 쓰레기장으로 가져가는 길에 정말 우연히 기숙사 1층에 기부함을 발견했다. 추리닝부터 얇은 패딩까지 안 입는 옷을 한 무더기 여기에 넣고 있으니까 직원이 와서 도와주면서 칭찬도 해줬다. 그리고 열심히 노트북 앞에 앉아서 작업을 하다가 혈중 녹차라떼 농도가 떨어져서 긴급 수혈을 해줬다. 모니터를 너무 들여다봐서 눈이 빠질 것 같을 때쯤 저번 주부터 내내 고생한 작업물들을 완전히 마무리했다. 그리고 안 팔리는 주방 용품들은 결국 기숙사 공용 공간에서 나눔을 하기로 결정했다. 6개월 동안 쓴 애착 조리도구들을 캐리어랑 장바구니에 한가득 챙겨서 동생이랑 낑낑거리면서 옮겼다. 실내에 두면 사람들이 잘 못 볼까봐 이렇게 야외 탁구대에 펼쳐놓고 엄청 뿌듯해하면서 올라왔다. 그리고 2시간쯤 지나서 저녁으로 파스타를 먹으려는데 큰 후라이팬이 필요한 거다. 그래서 모양 빠지지만 다시 주우러 1층에 내려갔는데 그새 사람들이 엄청 많이 집어가서 빈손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작은 후라이팬을 쓰려고 이탈리아인들이 진짜 싫어한다는 파스타 면 부수기를 했다. 근데 면이 짧으니까 정말 포크에 잘 감기지도 않고 불편하기는 했다. 아이스크림이 저번에 먹은 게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냉장고를 뒤져보니까 하나 더 있어서 너무 행복했다. 오늘도 영국에서 무사히 살아남았다.